짠! 슈프림 양념치킨.
짜자잔, 오랜만에 쿠쿠를 왔어요. 아, 이거 푸는데도 힘드네요, 이제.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냉면이요. 소면냉, 소,
국수, 국수.
소면으로, 소면으로 만든 냉면.
소면, 소면 냉면? 오늘은 보드람 치킨 먹으러 왔습니다. 저기 저 얼굴 페인인데 괜찮아?
가려주라.
가려, 가려. 김치, 피자, 탕수육. 김치찌개 대박이다.
좋아. 아, 이거 먼저 소개해야 되는구나.
어, 쏘리.
짠! 사월 이십칠일 월요일 저녁입니다.
어, 천원 왜 이렇게
오빠는 다이어트 도시락하고, 그리고 육개장, 요거는 비.
다이어트 도시락이 아니잖아?
다이어트 도시락이지 뭐.
그게 아니라 지금 우리 먹는 거 보면.
응. 전 사리곰탕이야. 대박. 그리고 이거는 비비고 만두죠, 오빠.
응.
비비고 만두, 고기만두랑 청양고추인데 저 청양고추가 뭔지 모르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완벽해. 이거 퀄리티 나쁘지 않아.
영양밥 같아, 영양밥. 짠! 왜?
이거 봐서 눈에 보이는 거 다 꺼냈다.
냄새 맡아.
진짜 씨. 이거 맛있는데?
와.
음! 먹어볼래? 먹어봐.
잘 먹어.
맛있어 근데. 나 원래 옛날에 이런 거 주는 거 아까워했는데. 오빠한테 주는 거는 덜 아까워.
음, 좋아. 아, 어때 그거?
이거?
응. 많이 먹어. 자기는 이게 좋아, 이게 좋아?
나 둘 다 좋아. 사실 예전에는 어렸을 때는 저거 그거 말고 저 하얀 거 좋아했거든?
응. 내가 자기 옷들이니까 내가 해서 여기다 놓게. 여기다 놓지 마.
거기다.
이쪽에 놔가지고 바지랑 위에 거 구분해줄게. 같이 놔?
응.
구분해야지.
내 눈으로 구분하면 되지. 웃겨?
응.
빠졌어.
뭐가?
만두가.
<laughs> 안 됐어?
먹으려다가. 응. 짠! 요즘 배달 음식 막 인기가 엄청 많네요.
과자가 이거?
응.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그거.
이거?
응.
하얀색?
응. 어우 my god.
김치 없어도 되지?
응. 무, 무 큰 거 있네? 미쳤어요. 슈프림 양념치킨. 짠. 이거 먹어볼게.
응, 먹어봐. 이걸 짠부터 하네? 근데 이거 맥콜이라 나도 맥주 먹는 거야, 어떻게 보면.
대박. 오빠 이거 두 개 짠하자. 치킨 짠.
Cheers. Cheers.
짠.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와.
아, 너무 행복해.
와, 이 한 입이 모든 걸 해, 해, 설명한다. 딱?
짠. 아, 어떡해, 행복해.
마치 맥주 먹는 느낌이야.
오빠 나 진짜 행복하다 지금.
응. 나는 행복해. 난 아까부터 기분 좋았어. 나 아까 집에 올 때부터 기분 좋았어.
진짜?
응.
못 먹겠다. 오빠 다 먹어봐. 다 먹을 수 있겠어? 내가 먹어볼게.
내가 맡아볼게. 냄새만 맡아볼게. 하나 줘. 먹지 말고. 자기 손 화.
오잉인데
오잉? 오잉은 오징어잖아.
많이 먹어본 맛인데 이거? 오잉 맞지 않아?
아니야, 오잉 아니고.
과자 중에 비슷한 게 있나? 오빠 소름.
기다려봐. 생각, 생각. 헐.
후라이드 맛 시즈닝이 넣었다는데
그 이렇게 세모나게 생긴 과자인데.
그거라고?
짜자잔, 오랜만에 쿠쿠를 왔어요. 아, 이거 푸는데도 힘드네요. 귀여워. 일로 일로. 손, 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졸려, 졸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사일 월요일이고요. 제가 오늘 휴가라 지금까지 좀 푹 자고 이제 청소를 하고 왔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또 저녁을 해 먹을 거라 배달 안 하고 외식 안 하고 이제 집에서 해 먹을 거라서 오빠 퇴근하기 전에 좀 찌개 먼저 끓여놓으려고요. 버섯찌개. 오빠랑 제가 버섯을 되게 좋아해서 팽이버섯 두 봉을 때려 넣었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두꺼워?
튀김가루랑 부침가루 일 대일로 해봤어.
대박. 배부를만 하네. 이거 먹을 수 있겠어?
응. 무생채 비빔밥. 이거는 그냥 달걀 후라이 간단하게.
응? 응, 그래, 그래.
된장찌개.
계란 눌려. 쫄았어. 와, 잘 끓인다. 이제 자기 못 따라가겠어. 아, 내가 끓여?
응.
일만 안 나와.
해봐.
맛 없으면 어떻게 할 건데?
안 먹을 거야.
그럼 나 혼자 먹을 수 있는 거야?
응.
이거 약간 빵 같다.
빵 같아?
<laughs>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바게트 먹는 느낌? 이거 고기 같아. 이거 알아?
아니야?
식감이 고기 같아, 버섯이. 그래서 좋아.
토끼야? 저장을, 저장, 저장해놓고 먹어?
지금, 지금 하늘 가서 서방에 턱을 잡았어?
턱이 아니라 볼이지. 턱은 여거지.
나 건방지게 먹고 있는, 먹고 있는.
뭐? 너 가부장적이니? 쓰레기네. 그래서 하늘 같은 서방이야. 그 아내는 우주야, 우주. 얕보지 마.
응. 우주야.
우주야.
그래. 그냥 힘들었어?
응? 응.
미안해.
오빠가 미안할 것까지야.
그 어저께 승관이랑 원석이랑 효산이랑 카페에서 먹었댔잖아.
응.
근데 투썸 갔거든.
응.
나는 밀크쉐이크 먹었어.
응.
근데 승관이, 아, 원석이랑 효산이는 아이스 커피 먹었거든.
아이스 아메리카노?
음, 좀 맛있어 보이더라. 알바생한테 이 중에 하나 고르세요 했더니
응.
거의 한 삼 초? 삼 초도 고민 안 하고
튀니까.
튀는 거 골라 원래?
사람이 딱 그럴 때 튀는 거 고르지. 그러면 안 튀는 거 고르.
맞아, 요상해가.
작정하고.
아, 계속 뺄걸.
패스 패스만 달라졌을 수 있지.
그치. 재밌더라. 왜냐면 서로 다 카드가 없으니까. 음, 카드 잘 안 들고 다녀. 삼성페이나 엘지페이가 있으니까. 난 엘지페이, 자기는?
카드.
그러니까 참 구세된 거야. 핸드폰으로 결제하지 누가 요즘에 카드로 결제하니? 마그네틱 다 손상되면 어떡하려고.
<laughs> 오빠 잘 견딘다.
한 번만 더 이런 거 하면은 너 입에다가 뿌려버린다 진짜. 다시는 먹는 걸로 장난치지 마.
오빠 뽀뽀해줘.
아, 배불러. 아, 끄자.
오빠 너무 많이 먹은 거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보드람 치킨 먹으러 왔습니다. 저기요, 저 얼굴 페인인데 괜찮아?
가려주라.
가려, 가려. 안녕하세요. 인사. 네. 내 스타일이야. 뭐? 동영상이야? 아씨. 아, 양말 웃기다고?
음. 제가 선물 받은 기프트콘 썼어요. 오늘의 지출은 빵원.
Good choice.
진짜?
어, 먹어봐. 짠. 김치 피자 탕수육. 젓가락으로 들어봐. 어, 냄새가 일단 그거네. 완전 그, 그 뭐지?
아.
볶음, 볶음 김치 느낌의. 연기 나는 거 봐. 뜨겁네, 딱 봐도.
응.